와, 드디어 제가 이 연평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 연평도는 제가 오늘 처음 가는데, 원래 이 배가 하루에 한 번뿐이고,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기상이 되게 안 좋아서 배가 못 떴었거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날씨가 또 화창하게 개어서 연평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인천항에서 2시간 20분을 꼬박 달려 서해 북단의 섬 연평도에 도착을 했는데요. 평평하게 뻗은 섬이라는 뜻이 무색하게 연평도에는 굴곡진 역사가 새겨져 있죠. 오늘은 그 연평도를 차근차근 둘러볼까 합니다. 감회가 남다릅니다. 제가 연평도를 좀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평도도 월동 준비가 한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와, 여기 농사도 이렇게 잘 되어 있네. 아, 이렇게 쪽파 많이 따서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 이거 지금 김장철이잖아요.
네.
네, 쪽파김치 담으려고요.
아, 쪽파김치.
이게 다 커서.
야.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커요?
무농사도 잘 됐더라고요.
응?
얘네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뭘 먹고 이렇게 컸니?
그니까.
우와.
와우.
연평도에서 직접 키운 무. 이렇게 실하게 그냥 아주 통통하게.
네, 얘네도 공기가 좋으니까 맑은 공기를 마셔서 이렇게 잘 컸나 봐요.
아,
<laughs> 잘생겼다, 무가. 이 정도면 강호동 씨 허벅지보다 커 보이죠?
아이고, 이거 비교도 안 되는데요, 그냥. 우와, 이 맛. 토실토실한 무를 즉석에서 깎아주시는데요.
아, 이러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가을무는 약무래요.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무도 좀 뽑아가지고.
달다.
무 먹고 트름 안 하면 보약이래요.
아, 그래요?
몸에 좋은 게 달기까지 하니 무아지경으로 먹었네요.
다른 간식이 필요 없겠는데요. <laughs> 그러면 여기 계신 언니분들도 다 이쪽으로 시집 오신 거예요?
어떻게 그러다 보니 그러네. 아, 그러네.
다 연평도.
다 신랑들이 연평태생이야. <laughs>
아. <laughs>
적응하기 힘들고 나갈 생각만 했죠. 근데 이제는 이제 나가라고 그래도 안 나가죠.
<laughs> 옛날 그때만 해도 배 타고 한 6시간씩 이렇게 왔다고 하던데.
맞아. 그냥. 그쵸.
한 번 다니니까 병원에 갈래도 불편하고 불편한 상황들이 엄청 많죠. 빨리 두 번 다니도록 정부에서 많이 좀 협조를 해주셔야 되는데 다른 거는 몰라도
이만하면 김장거리는 다 수확한 것 같은데요.
언니들 갑시다.
어쩌다 보니 올해 첫 김장을 연평도에서 합니다.
오, 같이 하셨네요.
배추김치 정도야 제법 익숙한 솜씨죠. 근데 파김치만큼은 좀 특별하더라고요.
여기 연평도는 이거 넣으면 좀 시원한가 봐요. 여기 이게 무를 넣고 하더라고. 무도 넣고 밴댕이도 넣고. 여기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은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우리 신랑도 밴댕이 넣고 담은 파김치를 되게 좋아해.
오, 쪽파김치.
그러면 얘가 간 이제 여기에서 간이 바로 배에 들어가고.
지금 응.
시원한 맛이 일품인 연평도식 파김치입니다. 또 이 녀석이 빠지면 섭섭하죠.
아, 또 김장하는 날은 또 이 수육.
그렇죠. 네, 드셔보세요.
네, 먼저 드세요.
드세요.
먼저 드세요.
같이 드시면 돼요.
네.
드디어 김장김치에 수육을 돌돌 말아 맛을 봅니다.
이 위에다가 커.
음.
배추가 고소하고.
맛있어?
그래도 이렇게 다 올려가지고.
너무 욕심 부렸어. <laughs>
맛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아니 농사도 잘 되고 이 맛도 맛깔스럽고 근데 한데 이 세 분의 어떤 이 우정이 더 맛깔스러운데요.
그렇죠?
<laughs>
형제처럼 지내요.
우릴 웃게 만드는 건 바로 평범한 일상의 행복. 하지만 11년 전 연평도에선 평범한 하루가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연평도 포격전 때문입니다.
그리고 포탄의 이 파편 자국이 이렇게까지 나 있네요. 우와. 우와.
잿더미로 변해버린 집과 살림살이들. 멈춰버린 시계바늘은 여전히 2010년을 가리키고 있었는데요. 연평도 포격전이 앗아간 젊은 영혼들의 가슴 아픈 희생을 추모해봅니다.
이제 남북한의 평화를 조성을 하고 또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고 또 기억을 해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이곳이 조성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픔을 딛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 연평도에서 평화의 훈풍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이 등대가 사연이 많은 등대인데요.
네.
안에 남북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북한의 길잡이가 될 수 있다는 이유로 74년도에 일시 소등을 했습니다.
아, 불이 꺼졌다고요?
예, 예. 그래서 18년도에 남북 평화협정 했잖아요. 그걸 기념해서 2019년도 5월 17일에 재점등을 했어요. 45년 만에 재점등한 귀하신 몸이에요. <laughs>
등대의 환한 불빛 덕분에 연평도 앞바다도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잡으러 가시는 거예요? 박하지?
박하지, 낙지, 쭈꾸미, 장어, 뭐 잡어도 들고. 그러니까 주 어종이 박하지예요. 박하지.
저도 함께 조업에 나섰는데요.
평소에도 이렇게 뭐 많이 잡혀요?
작년하고 재작년엔 별로 이렇게 작황이 안 좋았는데 올해는 태풍이 안 오고 그래서 그런지 작년, 재작년보다 많이 지금 좋아요, 작황이.
네.
선장님 말씀대로 오늘 작황이 좋습니다. 덕분에 제 손도 쉴 틈 없이 바빠졌는데요.
선장님, 손발이 척척 맞죠?
예. 아, 잘 맞네. 아, 네. 웬만하면 저하고 계약해가지고 한번 1년 동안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아니, 잘 어울리세요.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뭐.
섬순이 자신감이 하늘을 치솟는데요. 이때 돌게가 자만하지 말라고 따끔한 충고를 건넵니다.
어?
아이고.
우와, 힘이 장난 아닌데?
물리면 죽어요.
물리면 죽어요?
<laughs>
이번엔 제작진의 장화를 공격.
안 돼! 뛰어줘라, 뛰어줘.
아, 무서운 녀석들이네요.
순식간에 무는구나.
돌게가 꽉 물어버리면 그 순간 딱 구멍 나버리니까 장화가. 딱 이제.
엄청 강하군요.
아, 뜯겨져 나갔어.
<laughs>
이게 바로 연평도 박하지입니다. 우와! 줄줄줄줄. 줄줄이 빛나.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여기 연평도는 왜 이렇게 박하지가 많아요?
지형적으로 뻘이 황토예요. 이 땅 속에 이제 뻘 속에 황토가 쫙 바닥 밑으로 깔려 있고 암반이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가지들이 숨거나 서식하기 좋은 장소가 됐죠.
아.
끝을 모르고 계속 나오는 돌게, 그야말로 돌게 풍년인데요. 이번엔 다른 녀석이 왔습니다.
낙지다!
오! 우와! 이야.
와.
와. 아니, 연평도 낙지는 또 이렇게 커요?
예.
엄청 큰데요?
낙지다!
낙지다! 우와, 진짜 힘 봐봐.
낙지다!
엄청 크다, 엄청 크다.
낙지가 계속 올라오네요.
또 왔어, 또 왔어.
와, 선장님, 얘 엄청 큰데? 선장님, 왜 이렇게 낙지가 나오면 선장님 기분이 왜 좋으세요?
요즘은 같이 잘 나가요, 낙지가.
아, 얘는 와, 진짜 크다.
오.
장어다!
와, 어!
장어 날뛰는 것 좀 보세요. 물론 뛰는 장어 위에 나는 섬순이 있습니다.
어.
오!
아, 힘이 얼마나 좋으면.
와! 선장님, 연평도도 그 어종들이 이렇게 많이 줄었어요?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줄었죠. 왜냐면 기후 환경도 있을 것이고 중국 어선이 한 30년 이상 가까이 계속적으로 이제 어장을 휩쓸고 다녔기 때문에 생태계도 많이 교란이 됐고.
그래도 황금어장 연평도 아직 어디 안 갔습니다. 오늘은 낙지로 만든 이색 요리를 만나볼 텐데요. 바로 낙지 육개장입니다.
한번 이거 해보자. 그래서 육개장 하다 보니까 한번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낙지육개장이 되게 됐어요.
오.
낙지 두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서 시원함이 2배.
두 마리씩이나 주시네.
연평도의 특별한 별미, 바로 낙지 육개장 완성입니다.
와, 이런 육개장 처음 보는데요? 낙지 육개장?
머리를 잡고 다리를 쭉 자르세요.
우와,
잘라갖고 잡수시면 돼요.
이야.
예, 여기 거는 원래 이렇게 탱글탱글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갓 잡아온 그 낙지잖아요.
예.
음.
국물 맛도
얼마나 얼큰할까요, 저거.
이게 바로 그 숨겨져 있던 그런 맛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연평도의 숨은 맛도 봤겠다. 이제 숨은 풍경만 찾으면 되겠는데요. 가래칠기 해변을 찾았습니다.
와, 여기는 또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하고 또 다르네. 와, 미끄러워, 미끄러워. 절벽이 그냥 병풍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게 하나의 그림입니다.
멋있네요.
가장 매력적인 길은 가보지 않은 길이라고 했던가요? 새로운 매력으로 가득했던 연평도. 내일은 또 어떤 즐거움이 절 반겨줄까요?
뭔 것 같은데요?
이게 바로 연평도 우럭입니다.
와!
소연평 꼭대기 싫은 게 많돌.
제 얼굴보다 크죠? <laughs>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